회원들 사이에서 당진시에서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는 음악회를 만들어 보자는 의견이 모아져서 금요음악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당진 금요음악회는 한 주의 피로를 시원하게 날려주는 힐링 콘서트로 매주 금요일 저녁 칠월부터 구월까지 당진 문화의 전당 야외 공연장에서 열립니다. 잔디밭에 돗자리 깔고 자유롭게 음악을 즐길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십니다. 특히 금요음악회와 함께 추첨을 통해 일부 시민께 맛있는 치킨을 드리는 치맥 콘서트도 정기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. 매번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금요음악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대에서 연주할 때 관객분들과 객석에서 함께 호응해 주시고 큰 박수를 보내주실 때입니다. 몇 년 전에 빠짐없이 찾아와 주시거나 생활음악 회원으로 함께하고 싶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, 또 변함없이 금요음악회를 기다려주시는 분들까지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금요음악회가 이어올 수 있던 건 모두 당진 시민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이어온 치맥 콘서트는 힘 닿는 한 꾸준히 계속할 것이며 더 멋지고 알찬 무대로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또 환경을 지키기 위한 다양한 캠페인도 동참하고자 여러 방안을 고민 중입니다. 저희 생활음악협회는 지난 육 년 동안 환경 콘서트와 버스킹을 꾸준히 진행해 왔으며 앞으로는 더 많은 분들께 지구 환경의 위기를 알리기 위해 플라스틱 줄이기 콘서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음악과 함께하는 행복한 금요일 밤, 문화의 전당 야외 공연에서 기다리세요.
배움의 즐거움을 다시 느끼고 싶다면 이천이십오 당진시 평생학습관 이 학기 프로그램에 지금 바로 신청해보세요. 외국어부터 철학까지 당신의 일상이 더 풍성해질 거예요.
폭우로 큰 피해를 입은 당진. 함께 복구의 손길을 모아주세요. 충남 당진시 폭우 피해 복구 긴급 모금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. 온라인 또는 가까운 농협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요. 당진시 정책 제안 집중 공모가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기다립니다. 삶의 질을 높이고 당진을 더 나은 도시로 바꿀 수 있는 실천적 제안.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까지 지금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바다에 버려진 유리가 예술이 되는 특별한 시간. 다시 반짝이다. 환경을 생각해서 만드는 석고 방향제, 무드 등 선캐처까지. 이천이십오 년 송악읍 평생학습센터에서 지금 바로 참여해보세요. 당진 삽교호 드론라이트 쇼가 가을 밤하늘을 수놓습니다. 음악과 빛이 어우러지는 환상적인 야외 공연이 펼쳐지고 누구나 기다려온 이천이십오 년의 특별한 순간이 지금 다시 시작됩니다.